열왕기상 8절 언약궤를 성전으로 옮기다. 8장 1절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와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에게로 소집하니 8장 2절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에다님월 곧 일곱째 달 절기에 솔로몬 왕에게 모이고 8장 3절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이르매 제사장들이 궤를 매니라. 8장 4절 여호와의 궤와 회막과 성막 안의 모든 거룩한 기구들을 메고 올라가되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8장 5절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이스라엘 회중이 그와 함께 그 궤 앞에 있어 양과 소로 제사를 지냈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8장 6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자기의 처소로 메어 들였으니 곧 성전의 내소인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8장 7절 그룹들이 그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8장 8절 채가 길므로 채 끝이 내소 앞 성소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채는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8장 9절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8장 10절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7장 11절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솔로몬의 연설. 8장 12절 그때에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8장 13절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하고 8장 14절 얼굴을 돌이켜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에 이스라엘 온 회중이 서 있더라.
8장 15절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르시기를. 8장 16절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서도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고 다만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 8장 17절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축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8장 18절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8장 19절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몸에서 날 네 아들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8장 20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네 아버지 다윗을 이어서 일어나 이스라엘 왕위에 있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8장 21절 내가 또 그곳에 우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그들과 세우신 바 여호와의 언약을 넣은 궤를 위하여 한 처소를 설치하였노라. 솔로몬의 기도. 8장 22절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온 회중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8장 23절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8장 24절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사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8장 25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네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네게서 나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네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니라 하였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8장 26절 그런즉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8장 27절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까. 8장 28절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8장 29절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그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8장 30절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8장 31절 만일 어떤 사람이 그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시킴을 받고 그가 와서 이 성전에 있는 주의 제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8장 32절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주의 종들을 심판하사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돌리시고 의로운 자를 의롭다 하사 그의 의로운 바대로 갚으시옵소서. 8장 33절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께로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 성전에서 주께 기도하며 간구하거든. 8장 34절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8장 35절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없어서 주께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기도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8장 36절 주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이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8장 37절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에 와서 성읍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든지 막론하고. 8장 38절 한 사람이나 혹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8장 39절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시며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들의 모든 행위대로 행하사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심이니이다. 8장 40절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리이다. 8장 41절 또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아니한 곧 주의 이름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온 이방인이라도. 8장 42절 그들이 주의 크신 이름과 주의 능한 손과 주의 펴신 팔의 소문을 듣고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8장 43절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8장 44절 주의 백성이 그들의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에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하거든. 8장 45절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옵소서. 8장 46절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원근을 막론하고 적국의 땅으로 들어간 후에 8장 47절 그들이 사로잡혀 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 사로잡은 자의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반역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하며 8장 48절 자기를 사로잡아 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 곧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7장 49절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시오며 8장 50절 주께 범죄한 백성을 용서하시며 주께 범한 그 모든 허물을 사하시고 그들을 사로잡아 간 자 앞에서 그들로 불쌍히 여김을 얻게 하사 그 사람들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게 하옵소서.
8장 51절 그들은 주께서 철 풀무 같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주의 소유가 됨이니이다. 8장 52절 원하건대 주는 눈을 들어 종의 간구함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간구함을 보시고 주께 부르짖는 대로 들으시옵소서. 8장 53절 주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신 같이 주께서 세상 만민 가운데에서 그들을 구별하여 주의 기업으로 삼으셨나이다. 솔로몬의 축복. 8장 54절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8장 55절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며 이르되 8장 56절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8장 57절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8장 58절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8장 59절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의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8장 60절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8장 61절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성전 봉헌식. 8장 62절 이에 왕과 함께 한 이스라엘이 다 여호와 앞에 희생제물을 드리니라. 8장 13절 솔로몬이 화목제 희생제물을 드렸으니 곧 여호와께 드린 소가 22,000마리요 양이 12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성전에 봉헌식을 행하였는데 8장 64절. 그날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히 구별하고 거기서 번제와 소제와 감사제물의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여호와 앞 놋제단이 작으므로 번제물과 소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다 용납할 수 없음이라. 8장 65절. 그때에 솔로몬이 7일과 7일 도합 14일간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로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강까지 온 이스라엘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니. 8장 66절. 여덟째 날에 솔로몬이 백성을 돌려보내매 백성이 왕을 위하여 축복하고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네, 이상 열왕기상의 8장 내용이었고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8장 22절에서 26절 솔로몬의 기도. 본문은 성전 앞에서 행한 솔로몬의 기도 내용이다. 솔로몬의 기도를 통해서 올바른 기도를 알아보자. 1. 겸손한 기도. 솔로몬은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기도하였다. 손을 펴서 드는 것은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는 겸손의 기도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과 도움을 구하는 모습을 가리킨다. 이 같은 솔로몬의 기도 자세는 그리스도의 겟세마네 동산 기도를 생각나게 한다. 2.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도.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하나님을 올바로 인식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기도이다. 그리고 다윗에게 약속하신 성전을 건축하도록 해 주신 것을 감사하고 있다. 오늘과 같으니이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 역사를 들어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을 나타낸다. 3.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드린 기도. 솔로몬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기도를 드린 다음 자기의 대가 끊어지지 않고 영원히 계속되도록 간구하였다. 그런데 무작정 이루어 달라는 기도가 아니라 다윗에게 하셨던 약속의 말씀을 근거로 하여 이루어 주실 것을 간구하고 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바탕으로 해야 한다. 솔로몬처럼 우리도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말씀에 근거하여 간구하는 성도가 되자.
8장 27절에서 32절 성전을 향한 기도. 솔로몬은 약속의 성전을 통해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실 것을 기도하고 있다. 얼마나 큰 믿음인가. 1. 주야로 돌보아 주시기를. 솔로몬은 하나님이 인간이 지은 성전에 거하실 수 없는 솔로몬은 하나님이 인간이 지은 성전에 거하실 수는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눈동자는 결코 성전에서 떠나시지 말 것을 간구하고 있다. 하나님께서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고 약속하셨던 곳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눈동자처럼 보호하고 계심을 확신할 때에 우리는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이길 수 있는 소망이 있다. 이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시기를 기도함. 성전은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방법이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예표였다. 솔로몬은 이 믿음을 가지고 자기 자신과 백성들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하늘에서 들으시고 죄를 사하여 주실 것을 간구하고 있다. 예수님은 언제든지 그를 향하여 기도하는 자를 용서하시고 응답해 주신다. 3. 공의로 감찰해 주시기를 기도함. 성전은 악한 자와 의로운 자를 판단하여 그 행위대로 갚는 곳이다. 주님은 믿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믿지 않는 자에게는 멸망으로 심판하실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모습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공평하게 적용하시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시다. 성도들은 항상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의식하며 의로운 대열에 서야 하겠다. 주님이 우리를 항상 향하고 있기에 우리는 그분을 향하여 기도하며 의로운 모습으로 항상 단장하자. 8장 46절에서 53절 구별된 백성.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이 사로잡혀간 곳에서 부르짖으면 거기서도 들어주시기를 원하는 기도이다. 1. 구별된 백성은 회개하는 백성이다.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다. 죄악은 꼭 하나님과 인간을 분리시켜 놓고 말았다. 즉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간 것을 의미한다. 그러므로 회개는 떠나간 인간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한다. 회개는 먼저 마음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하며 그 다음에는 뜻이 돌아오는 것을 말한다. 이 구별된 백성은 용서받는 백성이다. 회개한 백성은 용서가 보장된다. 마음과 뜻이 돌아오면 잊어버렸던 약속을 회복하여 몸도 돌아오게 된다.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자들에게 죄책과 더불어 보응도 하시지만 회개하고 돌아오는 백성에게는 용서와 사랑과 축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이것은 구별된 백성들이 받는 복이다. 3. 구별되기 위하여는 매개체가 있어야 한다. 예루살렘에 건축된 성전을 향하여 먼 곳에서 회개하면 주는 성전 위 하늘에서 들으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늘을 향해 용서를 빌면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용서의 은혜가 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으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시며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용서와 사죄와 축복의 은혜를 주신다. 성도들도 하나님과의 주관적이며 인격적인 만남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 네, 이상의 열왕기상 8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아멘.